안녕하세요. 주말입니다. 오늘은 제가 3시 반에 깼어요. 이 생각 저 생각 고민도 많고, 그래서 오늘 차는 호박차입니다. 호박차. 차 한잔 하세요. 주말인데. 모든 일에는 운이 따라야 한다. 맞습니다. 그러면 운명적인 사건이 있어야 되겠죠. 운이 따르려면. 대부분의 사람들은 운명을 큰 만남, 결정적 기회, 한 번의 대전환, 그런 것을 상상하죠. 이것은 소설이나 드라마나 영화에서는 가능한 얘기입니다. 실제로는 그렇지 않죠. 운명은 내가 어떤 태도로 반응해 왔는지가 반복되어서 쌓인 결과입니다. 즉, 운명은 밖에서 날아오는 게 아니라 내 반응의 궤적이 나를 찾아오는 것이죠. 운명이 내게 온다고 느끼는 사람들의 공통점은요, 조급하지 않았다. 그리고 대신 자기 방식을 버리지 않았다. 그리고 잘 되든 안 되든 자기 리듬을 지켰다는 사람들입니다. 그래서 운명은 사건이 아니라 형태의 지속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게 형태는 재능보다는 방식을 버리지 않는 태도입니다. 성공은 끌어당긴 결과보다는 밀려날 수 없게 된 결과이죠. 성공은 언제나 지루함의 길 끝에 기다리고 있습니다. 존재를 시험하는 지루함, 이게 맞나 하는 끝없는 회의가, 아무 일도 일어날 것 같지 않은, 영원히 일어날 것 같지 않은 시기, 이 끝에서 결국 성공이 오는 거죠. 고려 말기에 그 문인이며 정치가인 유기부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. 세상의 모든 일이 형세다. 아, 이게 무슨 말인가? 형과 세입니다. 형태와 세력이죠. 그 다음에 운이고요. 물론 그 안에 운명이라는 걸 내재하고 있겠죠. 그러니까 세상의 모든 일은 형세고, 그 다음에 운이고, 그 다음에 옳고 그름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아, 우리는 운이라면 된다고 생각하죠. 아닙니다. 그 위에는 더 큰 판이 있습니다. 형세가 있습니다. 이거는 판이 너무 커서 필부필부는 뭐 근처 가지도 못하고요. 시대의 영웅조차 도리가 없습니다.
그러면 베짱이가 보는 지금 형세는요? <laughs> 예측이 지금 벌어지는 일들이죠. 이 구조입니다. 지금 지각이 뒤틀리고 있죠. 앞에 이미 강물, 레밍 아시죠? 레밍. 끊임없이 앞으로 강물에 뛰어들고 있는데 뒤는 지금 모르고 있었죠. 근데 이제 조금 아시는 것 같아 보니까 지금 어느 정도 지금 지각이 뒤틀리고 있는가를. 지금 전에는 앞에 지금 몰락하고 있는 걸 뒤에서 못 느껴서 계속 밀려나갔으니까 이제는 조금 의식하는 것 같습니다. 구조의 대변혁이 오고 있습니다. 이미 노동의 종말이 시작됐고요. 또 뵐게요.